스튜디오, 스튜디오에 굿모닝 OBS 공인 크리에이터 김선형 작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김선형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그래요. 오늘 좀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
네, 어제 조금 새벽까지 일을 하고 오늘도 지금 들어오면서 속보는 체크하고 들어왔습니다.
음.
어, 다행히 비가 소강 상태이기는 한데 폭우 때문에 지반이 많이 물기를 머금어서 좀 위험한 상태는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속보 들어오는 대로 저희가 챙겨서 앵커께 전달해드리고 어, 청취자분들께 방, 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예, 예. 우리, 우리 크리에이터 우리 작가님, 우리 김선형 작가가 이제 제작도 하고 또 이제 출연도 하다 보니까 제가 질문 드린 거고요. 네, 이번 주 문화 소식 그러면 어딜 다녀오셨습니까?
예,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백남준 아트센터입니다. 용인에 있고요. 어, 전 세계적으로 아마 가장 대한민국에 있는 아트센터 중에 가장 유명한 곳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백남준 선생이 어, 세계적인 인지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요. 저희 우리 보이는 라디오로에 이제 관련된 사진들 속속 올라갈 테니까요. 그 우리 보이는 라디오 보시는 분들은 귀로도 들으시고 이게 눈으로도 한번 어떤 곳인가 그리고 어떤 뭐 사진인지 어떤 설치 미술인지 이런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좀 본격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 백남준 하면 저는 솔직히 잘 몰라요. 이게 좀 어렸, 아, 이게 어렸을 때 뭐 그때 막 무슨 뭐 어떤 세계적인 상도 받으시고 그, 그래서 뭐 이름만 잘 알고 있는데 어떤 분입니까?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뭐 비디오 아티스트 요런 얘기는 많이 우리가 수식어로 많이 쓰잖아요.
네, 백남준 하면 이제 어, 세계적인 비디오 아티스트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러니까 캐릭터를 좀 설명을 좀 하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음. 음, 예.
백남준 아트센터에서 포스터에 실었던 단어가 있는데 그게 트릭스터라는 네네 캐릭터입니다.
음. 트릭스터. 어. 예.
트릭스터 하면 드라마 공부하는 드라마 작가들한테는 너무나 유명한 캐릭터거든요.
어. 어.
대표적인 캐릭터가 뭐냐면 그 짐 캐리가 주연했던 마스크, 예, 예, 주인공.
예. 어, 예, 알죠. 예. 어.
그리고 뭐 요즘 나오는 영화로는 로키, 저, 예, 토르의 동생인, 네네, 로키, 로키 같은 캐릭터.
어. 어, 네. 아, 두, 둘이 형제, 형제로 나오잖아요. 어, 예, 맞아요. 어.
그리
아, 좀 약간 그 좀 밉상이면서도 이, 밉지 않은 어, 그런 캐릭터.
예, 그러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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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말썽을 좀 부리고 다니고 유쾌하고 뭐 이런 캐릭터이고, 캐러비안 해적의 잭 스패로, 예, 조니 뎁이 연기했던 그런 캐릭터라서 엉뚱하면서도 유쾌하고 뭐 천재적인 면모도 좀 보이고 이런 장난꾸러기 캐릭터거든요.
예. 아, 예. 어. 아, 예, 예. 어. 네. 어, 예.
그런 분 예술가다라고 백남준 아트센터에서 포스터에 실었어요.
어. 아, 그렇게 규정을 했군요. 이 백남준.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적절한 표현인 것 같거든요.
예. 음.
왜냐하면 그 백남준 선생이 유명세를 타게 된 건 플럭서스라는 운동을 주도하면서인데, 플럭서스가 라틴어로는 흐르다라는, 그래서 어 이렇게 의미고요.
네. 네. 어. 예. 네.
그러니까 기존의 그 질서에 반항해서 반예술적인 그런 활동을 해서 그 전까지 없었던, 예술계에서는 없었던 예술을 했다라는, 그래서 예술사적으로 봤을 때 그전에는 없었던 예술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그러니까 예술사를 얘기할 때 빠지지 않는 이름입니다.
음. 네. 아. 예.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유명한 거죠.
예예. 아니 그러니까 뭐 뭐 예술계의 이단아 뭐 요러 요렇게도 해석이 좀 될 수도 예 이단아는 약간 좀 부정적인 의미긴 하네요.
음, 현대 예술계를 뒤흔든 트릭스타.
아. 아 그래요.
예, 예.
예예. 아니 그런데 뭐 이 백남준 선생 하면 또 유명한 일화 있지 않습니까? 요게 한 천구백구십팔 년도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맞죠?
네, 구십팔 년. 네, 네.
그 그 저기 부 저기 나 어디죠? 그 미국 어 그죠.
백악관.
백악관에서 우리 한미 정상회담 자리에 이 클린턴 대통령과 이제 악수해 가는 자리에서 예 바지가 흘러내리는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예, 예. 초청을 받았죠, 백악관에. 네, 네, 네.
좀 설명 좀 해 주세요.
네. 그 사건이 사실은 국내에서는 사진작가 한 분이, 그러니까 그냥 분위기가 이상해서 찍었는데 얻어 걸려서 찍혔더라 하는 사진인데,
어. 어허. 예. 아 저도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기억을 되새기면서 사진 보고 있는데 아 아찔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상황을 디제이께서, 돌아가신 김대중 대통령께서도 인터뷰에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예. 어. 음. 네.
근데 바지가 흘러내렸는데 속에 아무것도 입지 않았더라.
아우 그러니까요.
근데 그 빌 클린턴 대통령하고 악수를 하면서 바지를 놨기 때문에 쭉 흘러내렸는데 속옷이, 속옷을 입지 않으셔가지고, 그래서 전 세계에 대서특필됐습니다.
어. 어. 예. 음. 네네. 어.
그랬는데, 그러니까 눈치를 보면서 빌, 빌 클린턴 대통령 얼굴을 봤더니,
어. 뻥 쪄 있더라고요. 지금 영상도 있어요, 찾아보시면.
예, 근데 재밌는 듯이 웃고 있더라라고 인터뷰는 하셨어요, 디제이께서.
예. 아. 어.
예, 본인은 차마 눈 둘 곳을 몰라가지고 고개를 돌렸는데 빌 클린턴 대통령은 웃고 있더라라고 했는데, 이 사건을 가지고 굉장히 말이 많았습니다.
<laughs> 예. 어. 음. 음.
이게 행위예술이냐, 의도된 거냐, 퍼포먼스냐, 아니면은 그냥 본인은 나중에, 그쵸.
예. 음. 예. 음. 그때 아프셨잖아요, 그때 당시에. 그죠?
뇌졸중으로 투병하던 중이었어요.
어.
구십육 년에 뇌졸중으로 쓰러졌고 초청을 받았던 이때가 구십팔 년이었으니까 거동이 좀 불편해서 이렇게 보조기구를 이렇게 의지해가지고 악수를 하려고 손을 내밀었는데 바지춤을 잡는 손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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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를 하면서 이제 쭈르륵 흘러내린 거죠.
맞아요. 어. 맞아요. 어. 음. 음. 흘러내린 거죠. 어.
거, 이, 그래서 본인은 그냥 그저 바지가 흘러내렸을 뿐이고 그게 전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그 악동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진실은 뭡니까 이거? 어. 어. 예. 어.
트릭스터. 예전에 그 유명세를 타게 된 그 첫 번째 계기가 그 여성 인체가 첼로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어. 음. 예.
여성 첼리스트를 누드로 나체로 해서 첼로를 연주하게 하고 가슴에 인제 비디오 아트 그러니까 비 어 티비 작은 예예.
어. 아, 우리 지금 영상, 예, 지금 사진으로도 볼 수 나가고 있습니다.
예 티비 모니터를 달아 놓고 저걸 뉴욕에서 공연을 하다가 그 음란죄로 예예예.
예. 음. 아, 그래요?
그래서 뉴욕 경찰이 출동을 해서 두 사람을 잡아갔어요.
어, 신고가 들어갔군요, 저게 또. 어.
그래서 예 "이건 표 표현의 예수 자유를 침해한 거다."라고 해 가지고 백남준 선생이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인데 오히려 소송을 걸어 가지고 승소를 했습니다.
어. 어. 네. 음. 아, 근데 시대를 진짜 시 천구백육십 년대에 있었던 일이에요?
예 전 세계 네네. 그 전 세계 예 전 세계에 화제가 됐고 전부 다 그 예술을 이렇게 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 거다.
와, 시대를 앞서가셨네 진짜. 어. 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돼서 예 이렇게 화제의 중심에 섰죠. 그리고 소송에 승리하면서 법규가 고쳐진 것으로 예예예.
예. 아.
그런 인물입니다.
야, 그렇군요.
네. 나 정말 예술계의 난 분.
네. 그러니까 이게 저 아주 이 이 이 그러니까요. 아주 낫 글쎄요. 난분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래서 본인은 그러니까 그런 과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건 의도된 퍼포먼스다."라고 했는데 클린턴 대통령 앞에서.
예. 어. 어. 아, 그러니까 클린턴 대통령과 예.
근데 본인은 그 이후에 그건 그저 어
어. 아, 근데 그게 원래 그 성추문 그 스캔들을 또 비꼬았다고 어떻게 또 대놓고 얘기해요.
네. 네네. 그 그렇죠.
그러니까 어.
"그뿐이었다."라고 얘기했는데 클린턴의 그 성추문이나 아니면 이제 본인이 인터넷 시대를 예견을 하면서 일찌감치 그 어 그 멘트를 했는데 고속도로 electro 일렉트릭 뭐 하이웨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선거운동하면서 클린턴이 차용한 적이 있거든요.
음. 예. 음. 음. 예.
그래서 "내 거를 훔쳤다."라고 한 번 낸 적이 있어요.
아, 예. 아하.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경종을 울린 게 아닌가 하는 호사가들의 입방아는 있었죠.
예예. 어. 아, 그렇군요. 아니 근데 클린턴 대통령 옆에는 힐러리 클린턴이 있었을 텐데 아 뭐 어 <laughs> 뭐 속 속내 예 뭐 뭐 알 것 같습니다.
음 표정이 안 좋았다고 하던데요. <laughs> 네네네. 네네.
예, 그러면 이제 이 백남준 선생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 용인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백남준 아트센터.
네네.
실제로 가 보신 거죠? 이거 어떻습니까?
네네. 어 숲속에 자리 잡아 있는 그러니까 자연과 어우러진 뭐 그런 분위기고요.
음.
가 보면 그 생전에 백남준 선생이 그 아트센터에 붙여준 이름이 백남준이 오래 사는 집입니다.
예. 어. 아.
네네.
어.
그래서 들어가 보면 초창기 행위예술가로 활동했던 시절에 그 이렇게 첼로를 켜던 오페라 섹스트로니크 공연 사진부터 해서 브라운관하고 씨씨티비를 연결해 가지고 좀 직접 그 관객이 어 씨씨티비 앞에 서면 그 브라운관 안에 관객의 예예예.
예. 음. 예. 어. 예. 음. 어. 우리가 나오잖아요.
그런 상호 소통의 당연 그 설치미술 작품까지 다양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 예. 음. 예. 아, 그러니까 정말 우리 작품에 우리 모습이 나오는 거 그게 참 되게 센세이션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죠?
처음 그러니까 티비는 그리고 일방통행이 그렇죠.
어. 음. 그쵸. 우리가 일방적으로 받는 거잖아요, 수용자 입장에서.
그렇죠. 근데 예술에서 일상의 소재를 가져왔고 그리고 그걸 쌍, 쌍방소통으로 내가 들어가서 예술에 참여할 수 있게 한 그 발상이 어, 뛰어난 점이었다라고 평가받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예. 음. 아 그렇군요. 아니 그런데 이렇게 백남준 선생님께서 이제 행위 예술가이신데 사실 행위 예술이라고 하면 좀 솔직히 좀 막 깨부수고 이러다 보니까 좀 과격하다는 느낌 많이 받잖아요.
네네.
그러면 과연 이렇게 이 백남준 아트센터에 우리 애기들 데려가도 괜찮을까? 요런 뭐 좀 의문도 좀 들어요.
음. 네. 그 오히려 어린이들은 좀 좋아하는 것 같고 아 예예 예.
어. <laughs> 신선하니까 좀 재밌으니까. 예.
그래서 그 어 우스갯소리로 그러니까 백남준 선생의 첫사랑이라고 알려진 이경희 수필가가 쓴 책에 보면은 그 백남준 선생의 아내가 구보다 시 시게코라고 행위예술가로 유명한 분이거든요.
어 어. 어. 음. 예. 음. 예. 어.
근데 그 들려줬다고 해요, 이런 얘기를, 에피소드를.
네.
근데 어머니가 피아니스트라고 합니다.
음.
근데 피아노를 깨부수잖아요, 백남준 선생이.
아. 음.
그걸 보고 기겁을 하셨다, 장모가.
<laughs> 아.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좀 틀에서 벗어난 행위예술을 많이 했고요.
네네. 음.
근데 어른들은 가보면 정작 아이들보다 되게 재미없어합니다.
음. 음.
어려워하고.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지를 생각하려고 하니까, 이해하려고 하고 공부하려고 하니까 재미없어 하는데 아이들은 가면 그냥 씨씨티비 앞에 들어가서 모니터 브라운관에 비친 자기 모습 보면서 놀아요.
예. 예예. <laughs> 아 맞다, 맞다. 맞아.
예.
그리고 저 저 한 번 본 적이 있어요.
예.
전시장 가 가지고 이 있는데 애들이 막 손 흔들면서 좀 신기하더라고요, 자기 모습이 나오니까.
네네.
어.
놀고 그리고 그러니까 본인도 백남준 선생 선생도 예술을 자기 예술을 노는 것으로 했거 유희로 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가장 천진난만한 어린이들이 가서 놀면서 즐기는 게 가장 잘 이해하는 것이 아닌가, 백남준 선생의 예술을.
예. 어. 어. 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아 근데 꼭 백남준 선생 예술뿐만 아니라 이 행위 예술을 즐기는 거 요 팁도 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무조건 공부하려고 막 들어가기보다는 즐기는 거, 유희로 즐기는 거.
그렇죠. 예예.
어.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요. 그 작가가 무슨 얘기를 하잖아요.
어. 예.
거창한 타이틀을 막 걸어 놓잖아요.
어.
뭐 티비보다 뭐 아 이런 말 하면 욕먹는데.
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어.
그러니까 그림을 보든 행위예술을 보든 자기 안에 공감의 코드를 맞춰서 내가 느끼기에 저거는 '아 좋았어.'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건 충분히 즐긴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예. 어.
그러니까 머리로 즐기지 말고 예예.
예. 직관적으로 느끼시는 대로.
네, 직관적으로 느끼시는 게 직관적으로 행위예술을 하니까 그게 맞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음. 아 그렇군요. 아 이제 제 급질문 하나 좀 드릴게요. 그러면 이 백남준 선생 이후에 우리 작가님이 보시기에는 아주 대단한 어떤 행위 예술가 좀 뭐 좀 기억나시는 분 있 있나요?
네.
없나요?
<sighs> 그러니까 워낙 워낙 예 워낙 독 두 이렇게 발상 자체가 너무 독창적이에요.
이 이분을 뛰어넘으실 분은 없나요? 어. 어. 독창적이신 분이구나.
예. 그래서 그 행위예술 어 예술가로 지난번에 데이비드 코트니의 빅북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음. 어. 예예.
현대예술에서 아주 이렇게 좀 거장입니다.
어.
근데 제대로 소개를 못했는데 그분은 이렇게 어쨌든 그 회화 안에서의 그, 그 괴짜?
음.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눈에 돋보이는 분이에요.
아. 그렇군요. 회화 안에서의 괴짜인 반면 이 지금 백남준 선생은 완전히 미디어에서의 이 그 빌런 뭐 요렇게.
행, 예, 예, 미디어 쪽에서 네네. 네네. 빌런인데 가격 차이는 많이 납니다.
음. 가격 아 예술 작품?
<laughs> 네네. 예술 작품의 가격 차이는 그분은 그러니까 현존하는 작가의 뭐 최고가 타이틀도 한번 거머쥔 적이 있는 분이고요.
아. 음. 네. 예. 어.
근데 의외로 백남준 선생의 작품이 명성에 비해서 가격대가 낮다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아 그래요? 어 근데 이게 이 작품을 저 지금도 뭐 구입하거나 뭐 이거 살 수가 있는 통로가 있나 봐요?
경매도 많이 나오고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태, 빅뱅의 태양 씨가 경매에 나온 백남준 선생의 작품을 샀, 산 적이 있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음. 네. 어. 아 그래요? 빅뱅이. 야 그러네요.
네.
아니 근데 이렇게 지금 백남준 선생의 어떤 작품 요런 것들을 보면 항상 켜 놓지는 않더라고요.
네.
어 그 뭐 왜 그런 거예요?
그 티비 모니터 브라운관이 이제 단종됐고요.
어. 예예.
그리고 어 현대미술관에 국립현대미술관 중앙의 센터에 있는 대표작 중 하나가 그 다다익선이잖아요.
어. 예. 어.
천세 개의 개천절 시월 삼일을 상징하는 천세 개의 브라운관 모니터로 제작을 한 작품인데 브라운관이 그 소모 시, 연, 연령 시간 예, 예, 이 팔만 시간이라고 해요.
예. 음. 음. 아 소모품이니까. 예예.
그래서 자, 제작을 할 때 팔만 시간 이후에는 그럼 어떻게 하지?
어. 예.
라고 걱정을 했더니 그럼 그 이후에 신기술로 더 좋아진 걸로 교체해!
음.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어 이천십팔 년에 그러니까 모니터가 계속 나가서 여분 모니터를 갈아도 그게 안 돼가지고 이렇게 수리를 꺼놓고 있다가 엘이디로 교체를 해서 최근에 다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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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기는 했는데 하루 종일 켜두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예. 어. 어. 네. 어. 예. 어 아니 예.
청와대 출입하셨죠?
그 저도 이제 청와대 출입하면 거기에 백남준 선생의 작품이 있어요.
비디오 산조.
근데 그게 항 항상 꺼져 있어 가지고 저희는 '아이 저게 저 정말 진짜로 진짤까?'
네네.
뭐 요런 얘기를 그냥 우스갯소리로 우리 기자들끼리 했는데 제 기억으로는 딱 한 번 예 고 한 번 그때 그 일할 그 평일이었어요.
네네. 이천십팔 년.
무슨 특별한 날도 아니고 고때 딱 한 번 틀었는데 그게 무슨 날이었나요 그러면? 백남준 씨 그 선생님 생일이었나?
어, 그날, 아, 그때 뭐 무슨 계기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니까 그날 켜고 나서 전 신문에 켰다고, 예, 사진 나오고, 예, 화제가 됐었어요.
어. 어. 아 그게 그래요? 어 저희는 몰랐네. <laughs> 어.
근데 보셨죠?
네네. 예예. 그날 막 그 하루 종일 켜 놨어요, 그 유일하게.
예. 네, 지, 예, 지금은 예, 꺼져 있어서 모니터가 이제 그 생산이 되질 않습니다.
근데 항상 꺼 있고. 음음.
그래서 이제 네네, 교체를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게 소모품이다 보니까 그렇다. 예. 그럼 작가님 우리 끝으로 이 백남준 아트센터 요거 지금 가고 싶으신 분들 많을 텐데 관람 팁 좀 주십시오.
그 팜플렛이나 리플렛 같은 종이 안내서가 없어요. 한부 그 밖에는.
예.
그래서 어, 작품마다 큐알코드가 있으니까 작품을 직접 이렇게 들여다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도슨트 전시 해설이 있습니다. 어, 원하시면 현장에서 신청하셔서 보실 수 있으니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의 문화 이슈 김선형 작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